안녕하세요. 일단은 제가 좀 새로운 걸 좀 이제 보여드리려 하는데, 일단 여기 앞에 다 일단 먼저 세팅해놨어요. 자, 이렇게, 자, 총 6마리고요. 화질이 오케이. 이렇게 총 6마리. 이게 꽤 큰 얘예요. 중대형. 거의 대형급이죠. 이건 중형, 딱 중형 정도. 암컷, 암컷, 암컷. 암컷은 되게 다 대형이에요, 진짜. 커요, 암컷이. 암컷이 수컷이랑 비슷비슷해요. 그렇고요. 그리고 이제, 네, 이 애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자면, 일단은 번데기방이 코쿤으로 제가 코쿤이란 대충 이렇게 생긴 건데, 엄마야 이게 뭐냐, 이렇게 생긴 건데, 이게 동그랗게 다 막혀있어요. 외뿔장수나 꽃무지처럼 이렇게 풍뎅이처럼, 풍뎅이나 이렇게 딱 이렇게 본방에 이렇게 딱 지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본방을 짓는 거랑 또 하나, 얘들은 산란을 소나무톱밥하고 채집할 때도 소나무에서만 나와요. 이게 소나무톱밥인데 발효 다 된 거예요. 되게 고운 소나무톱밥이에요. 소나무톱밥 되게 곱고 이걸로만 산란을 받을 수 있죠. 이거 말고는 그거 사발톱밥 미립으로 제일 그거 작은 걸로. 자, 일단 생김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일단 얘들은 다 신생충이에요. 자, 배수납 중인 개체도 있고, 다 배수납이네 생각해보니까. 자, 되게 작아요. 크기는 진짜 2cm도 안 되는 되게 작은 얘들. 길고랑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자, 진짜 귀엽고, 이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. 키우는 거. 뿔꼬마, 이거 키워본 적이 있는데 제대로 막 많이 엄청 많이 키워본 적은 없거든요. 일단 제대로 한번 누대 받아보려고요. 일단은 채집 지역도 한정적이고 살짝 키우기 살짝 어려운 감이 있어요. 한번 산란 받을 때 되게 산란 많이 하고요. 자, 일단은 이 개체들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른 개체로 또 보여드릴게요. 바이.